자, 별의 밝기, 절대 등급, 뭐 겉보기 등급이 있대요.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관계식이래. 써볼게, 선생님이. 자, 어떤 관계식이냐면 small m 마이너스 large m 오 로그 x 마이너스 오. 선생님은 맨 처음에 이런 문제를 보면 관계식부터 본다. 그렇게 해서 이 small m이 뭘까 찾아보는 거야. small m이 뭘까 봤더니 겉보기 등급이래. 겉보기. 얘는요, 절대 등급이래요. 이렇게. 여기는 x 파섹이래요. 자, 거리인가 보죠? 파섹. 오케이? 자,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물어보는 건 그 밑에서부터 쭉 나오겠네. 자, 겉보기 등급이 사래. 얘가 사라는 거야. 그대로 대입하면 되잖아. 사 마이너스. 그 다음에 절대 등급은 마이너스 오래? 절대 등급짜리 마이너스 오 대입하는 거. 뭐 시키는 대로 하는 게 이게 어렵지 않잖아. 오 로그 x 마이너스 오 이런 관계가 있겠죠. 그냥 여기 보이는 대로 다 쓴 거야. 어려운 거 하나도 없잖아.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더하기. 자, 그래서 오 로그 x는 마이너스로 넘어갈게요. 그러면 플러스 십사가 되는 거 되죠? 플러스 십사. 여기까지 돼요? 양변 오로 나눌게. 오로 나누면 어떻게 됩니까? 없어지겠죠, 여기는? 여기 뭐가 되겠어? 오분의 십사. 이렇게 하고서, 아, 여기까지는 다 됐어야 돼. 그래서 여기서부터, 아, 이거 어떻게 찾아. 이렇게 고민했어야 되는데, 맨 처음부터 안 하고 있었으면 정말 안 되는 거야. 자, 이제 여기서 이제 x를 찾아야 되잖아. 무슨 몇 파섹이냐? 문제는요, 얘를 이용하라는 거잖아. 영 점 팔로 계산한다. 영 점 팔은요, 십분의 팔이고요. 얘는 오분의 사거든요. 오분의 사? 오분의 십사야? 음, 좋았어. 이 오분의 십사라는 거는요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까? 오분의 십사를 이 더하기 오분의 사로 바라볼 수 있겠어요? 오케이? 오분의 십사를. 그러면 이, 자, 오분의 사 로그로 고칠 수 있겠어? 오분의 사 여기 있잖아. 오분의 사는 이걸로 계산하라고 했으니까. 아, 이 오분의 사, 다시 한번 쓸게요. 로그 x는, 이 오분의 사는 이거랑 같다니까, 로그 육 점 삼일. 오케이? 더하기. 이는 어떻게 쓰지, 로그로? 로그?
십의 제곱.
어, 로그 백. 로그 십의 제곱. 로그 백. 어, 로그 백을 이라고 하잖아, 우리는.
어. 얘를 이렇게 로그로 다 표현해줬어. 그럼 뭐가 보이니, 이제? 로그 더하기가 보이잖아. 로그 더하기는 진수의 곱. 자, 그래서 로그에 뭐랑 뭐랑 곱한 거? 백이랑 육 점 삼일 곱한 거. 오케이? 그럼 얘는요? 로그에 얼마야? 육백삼십일. 이게 이거랑 같다잖아. 이게 이거랑 같다잖아. 그쵸? X가 얼마야? 육백삼십일이네. 그쵸? 자, 그래서, 아, 육백삼십일 파섹이라는 거죠. 거리가. 이해됐습니까?